오늘도 같은 말씀으로 은혜를 나눠볼 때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게 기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기도를 말하고 있는데 우리는 아무것도 염려해서는 안 된다고 계속 듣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염려라는 것이 영혼을 살리는 염려가 있고 그렇지 못한 염려가 있는데, 우리가 염려하여 이제 그 한 영혼 한 영혼이 연약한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염려하여 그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지만, 그런 것들이 아닌 우리 사람의 이런 뼈를 상하게 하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러한 세상살이로 인한 염려를 우리 주님께서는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멘.
왜냐하면 그날의 염려는 그날에 족하다. 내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내일 이런 일이 있으면 어떡하지? 이렇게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아멘.
우리가 염려를 한다고 해서 우리가 그 염려되는 그 부분을 조금 더 줄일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이 모든 것은 주님께서 힘주셔서 이길 수 있고, 또 우리가 이 땅에서 당하는 고난이 있고 역경이 있고 환난이 있을지라도 마침내 우리가 장차 들어갈 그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며 이 땅의 소망을 굳게 잡기를 주님께서는 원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렇다고 주님께서는 우리의 이 땅의 세상살이를 돌보지 않고 돌아보지 않는 분이 아니라 각 사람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서, 그릇에 따라서, 또 얼마나 진실하냐에 따라서, 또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냐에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도와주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출애굽을 할 때 <clears throat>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때만 되면 하나님 앞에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했었습니다. 근데 그때마다 처음에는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 없음을 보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그때마다 도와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쫓아오는 그 바로의 군사들 앞에는 홍해를 맞닥뜨리고 뒤에는 바로의 군사들이 쫓아오고 있는 이 진퇴양난의 이 상황 속에서 모세야, 애굽에는 우리를 묻을 곳이 없어서 너가 우리를 이곳에 끌고 나와 우리를 죽이려느냐 하듯이 이렇게 원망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그 지팡이를 들어 내리칠 때 홍해를 갈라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홍해를 건너고 애굽 군사들은 그 홍해 바다에 수장되는 이러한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먹을 것을 구했을 때, 또 그걸로 인하여 불만불평했을 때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리셔서 또 인내하시며 너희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라는 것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또 인내하심이라는 것입니다. 인내하심. 특히나 그 시대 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대속의 은혜를 내려주기 이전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자녀 사이가 아니고 신부로 거듭날 사이가 아닌 종과 주인, 또 왕과 종, 왕과 <clears throat> 그 백성 이 사이에서 하나님께서 그 완악한 이스라엘 마음을 통해서 언제든지 하나님께서는 처단하셔도 전혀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것이 아니고 그건 횡포가 아니기에 언제든지 버려버려도 상관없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인내하시면서 애굽을 나올 때 그 바로 앞에서의 그 하나님의 이적, 마침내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랐을 때 이스라엘은 전원 구원을 받고 애굽은 장자가 모조리 죽는 이러한 하나님의 큰 능력을 맛봤음에도 또 이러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께서의 그 구원의 약속, 그 구원의 열정, 구령의 열정을 맛봤음에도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지는 못할 망정 계속해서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근데 모세를 원망하는 것은 또 뭐냐? 모세를 세우신 그 하나님을 원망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세를 세우신 자가 누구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를 원망했을 때 그 한 사람을 원망한 게 아니라 모세에게 이스라엘을 다스릴 지도할 그 권세를 주신 그 권세자를 원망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교회에서 담임 전도사인 나를 높여달라는 것이 아니라 각 사람에게, 어제 우리 3일 예배 때 들은 말씀처럼 각 사람에게 그 은혜대로 주신 직분이 있습니다. 그 직분을 감당할 때 우리는 온전케 된다고 하셨듯이 우리는 각 사람 각 사람에게 주신 그 직분, 그 지위, 그 처소, 그것을 존중해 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저도 한 사람 한 사람을 막대해서는 안 되고 여러분도 한 사람 한 사람을 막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자신을 항상 보여주셨어요. <clears throat> 인도해 주시고 또 사막에 샘물을 내시고, 그러나 언제까지 참지는 않으셨습니다. 이제 충분히 하나님을 알려주시고 또 이제는 수많은 전쟁을 통해서 마침내 그 가나안을 향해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전쟁할 때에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고 또 우상을 숭배할 때 하나님은 이제는 이스라엘에게 그 백성들을 심판하시기를 시작하셨습니다. 심판하시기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우리가 염려할 것이 무엇이냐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솔직히 이것이 왜 염려가 안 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무조건 믿음이면 다 돼, 믿음이면 다 돼, 이런 객기를 부리라는 것이 아니라 또 나의 신념을 가지고 내가 믿음이라고 착각해서 나의 어떠한 행위를 의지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진실하게 의지하며, 하나님을 진실하게 의지하며 또 우리도 이 땅에서 열심히 나에게 맡은, 나에게 맡겨진 나의 세상에서의 일, 또 우리의 하나님의 일을 충실히 감당할 때 하나님은 우리 안에 진실이 하나님 앞에 상달이 된다면, 또 우리 안에 사심이 없다면 이 땅에서 먹을 것도 입을 것도 잘 곳도 살 곳도 쓸 돈도 물질도 어떠한 것도 건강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나 우리의 몸은 죽여도 우리의 영혼을 해하지 못하는 이 세상의 것을 의지하지 말고 우리를 능히 지옥에도 또 천국에도 우리를 구원도 우리를 멸망하실 수도 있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함으로 그 크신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의 도움이, 그 자비하심이 오늘도 우리에게 임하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는 나에게 주어진 그 어떠한 문제보다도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게 보여야 되고 하나님을 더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이 세상의 어려움보다 내가 하나님 앞에 저지르고 있는 이 죄악이 더 크게 보여서 이 세상에서 내가 당장 내야 될 공과금이 없고 당장 직원들 줘야 될 월급이 없고 당장 내가 내야 될 월세가 없는 것도 당연히 뼈를 마르게 하는 염려가 될 수 있지만 우리는 그 염려보다 주님이 더 크고 그리고 그것보다 더 큰 문제가 뭐냐, 내가 당장 먹고 살 것이 없는 그것보다 더 큰 문제가 뭐냐면 내가 오늘 주님 앞에 또 저지르고 있는 나의 육신은 정말 주님 앞에 이렇게 날마다 불순종하며 당연하게 짓고 있는 나의 육체의 본성과 근성 속에 하나님과 나 사이가 막힌 죄의 담이 있다면 이것이 가장 큰 문제라는 것입니다.
아멘.
물론 이것으로 지옥 간다라는 뜻이 아니지만 우리는 하나님과 나 사이에 관계가 막혀버리는 것에 신경을 쓰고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두려워할 줄. 그래서 우리에게 무죄한 사랑으로 내려주신 그 예수의 피로 오늘도 주님 앞에 진실하게 회개하고, 또 회개는 깨닫는다는 거거든요.
아멘.
죄를 깨닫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죄를, 내가 죄악으로 가던 이 발걸음을 그냥 단순히 이거 죄구나가 아니라 깨달아서 이제는 내가 죽게 됐구나 돌이키는 것이 회개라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그 회개가 온전히 이루어질 때가 우리가 하나님을 가장 깊게 상대할 수 있고 가장 진실하게 상대할 수 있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내가 조금이나마 깨닫고 느낄 수 있고 또 회개해본 자가 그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 모든 일에 우리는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로, 항상 말하지만 또 이것을 모든 것에 감사함으로, 오늘도 이러한 깨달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내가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제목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내가 지금 우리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이것도 주님이 주신 힘이요.
아멘.
또 내가 이렇게 기도할 거리가 있다는 것도 주님이 나에게 깨닫게 해주신 것인데, 그러면 주님이 이 기도 제목을 왜 깨닫게 해주셨을까?
아멘.
응답해 주시기 위하여 깨닫게 해주셨다.
아멘.
내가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은 주님이 응답하겠으니 내가 너의 기도에 응답하겠으니 너는 기도해라.
아멘.
그리고 기도할 힘도 주시고 기도할 자리로 이끌어 주시고 모든 환경도 기도할 자리 환경을 만들어 주신 이것에 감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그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 하였습니다. 지키신다.
아멘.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회개하여 이 세상의 것을 이기고 주님을 간절히 찾을 때 이 세상도 이길 수 있는 그 평안,
아멘.
그 생각과 마음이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이 땅에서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정말 다시 오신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 공중에서 만날 그날을 바라보며 또 이 세상에서의 삶은 70년, 80년, 앞으로 우리가 더 살아도 50년, 40년, 그러나 하늘나라에서의 우리의 시간은 영원하다.
아멘. 아멘.
그런 우리의 영혼의 시간, 그 영혼의 때를 위하여 우리가 살 수 있는 힘과 그것을 사모할 수 있는 마음도 우리 주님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주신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의 것에서 염려하지 말고 또 염려한다고 하여서 하나님을 원망하지도 말고 또 하나님을 원망하다가 광야에서 죽은 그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되지 말고 우리는 날마다 주님 앞에 깨어서 우리는 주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다시 빌립보서 1장으로 넘어가면 이제 사도 바울이 또 빌립보 성도들에게 하는 이제 말을 또 함께 보겠습니다. 그래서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그러니까 그 앞에서 계속 이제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에서 빌립보 성도들이 교제함을 인하여 이제 사도 바울이 기뻐하며 간구한다 그랬습니다. 근데 이것이 착한 일, 그러니까 그것이 착한 일이라는 거예요. 착한 일. 그 교제, 성도와의 교제, 또 교회와 하나님과의 이 교제가 하나님 보시기에 착한 일이라는 겁니다. 왜냐? 주님의 일이기 때문에. 주님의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 모든 일을 이루신다. 그것을 사도 바울은 그 감옥에서 확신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을 위하여 이제 감사하고 이제 그 마음에 있는 것이 뭐냐면 이제 사도 바울이 매이고 또 복음을 항상 전하고 막 변론하고 또 이것에 대해서 확증하고 확정할 때 이제 빌립보 성도들이 사도 바울을 모른 채 하지 않고 사도 바울과 뜻을 함께하고 또 선교비를 보내고 또 기도하고 또 어떤 이는 사도 바울의 정신을 가지고 또 나가서 전도하고 이렇게 그 뜻에 함께 했다라는 겁니다. 함께.
아멘.
함께. 이것이 교회를 맡은 자와 또 따라오는 양무리의 관계라는 거죠.
아멘.
먼저는 사도 바울처럼 앞선 자가 담대히 하나님 앞에 그 복음 앞에 또 그 복음을 훼방하는 자들 앞에 담대히 흔들리지 말고 전해야 되고, 근데 또 이 맡은 자가 전할 때 이 은혜 받은 자, 함께하는 자들도 그것을 그래, 저 사람은 사역자니까, 저 사람은 전도사니까, 저 사람은 목사니까 이렇게 남의 일처럼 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한 그리스도 안에서 지체로서 저 사람이 하는 일이 주님의 일이다.
아멘.
그러면 곧 내 일이구나.
아멘. 아멘.
그러면 내가 맡은 직분으로서 내가 도울 수 있는 것, 내가 할 수 있는 것, 이만큼 돕는 것이 또 주님의 뜻이구나. 뜻이구나.
아멘.
이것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주신 그 마음 안에 주신 하나님께서 이루신 착한 일이라는 겁니다.
아멘.
착한 일. 그래서 이것을 빌립보 성도들은 사도 바울과 함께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또 8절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어떻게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그래서 우리 주님의 심장, 예수의 심정으로 사도 바울은 또 이 빌립보 성도들을 그렇게 사모하고 사랑했다라는 거예요. 사랑했다. 그리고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그러니까 이 사랑이 하나님을 바르게 아는 그 지식과 또 모든 총명함으로 날마다 풍성하게 더하여지기를 사도 바울은 기도하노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기도, 기도, 기도라고 해서 진짜 뭐, 야, 너 왜 기도 안 해? 너 왜, 이게 아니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성도들도 맡은 자, 말씀 전하는 자, 또 전도사, 담임 전도사, 사모, 찬양 인도하는 자, 방송을 맡은 자, 하다못해 청소를 맡은 자, 어떤 자들을 위해서라도 우리 성도들은 함께 기도할 것이고, 또 우리 영혼을 맡은 자들이라면 내가 맡겨진, 나에게 맡겨주신 그 영혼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 위해서, <clears throat> 오늘도 그 영혼들이 실족하지 않기 위해서, 마귀 사단 귀신으로 하여금 그 궤계 속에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날마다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계속해서 기도하노라, 기도하노라, 기도와 간구, 이렇게 사도 바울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지금 이 사도 바울은 감옥 안에 있는 거예요. 감옥 안에. 감옥 안에. 계속해서 보겠지만 이 감옥 안에 있는데 이제 그 뒤편으로 가면은 이제 사도 바울이 무슨 말을 하냐면, 내가 이렇게 갇혀 있을 때, 매이고 이렇게 있을 때 너희 중에서 몇 명은 나의 매임을 인하여 또 주님 안에서 또 담대히 이 복음을 전하는 자들도 있고, 또 어떤 자들은 야, 우리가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혹여나 저 사도 바울에게 혹시나 피해가 가지 않을까 이렇게 하면서 막 이렇게 또 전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니라고 나오고 있는데, 그럴지라도 막 서로 간에 조금 이런 게 있을지라도 어떠한 모양이든 이것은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인하여 이제 내가 기뻐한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론 너희들에서 야, 이래도 돼? 이래도 돼? 라는 것이 있지만 결국 드러나는 것은 그래도 예수님이 드러나니까 나는 그것으로 인하여 기뻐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잡음이 아니면 또 어떠한 시행착오가 아주 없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좋겠지만 우리가 어려움이 때로는 있고 서로 간에 잡음이 있을지라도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가 주님의 일을 야, 하지마, 됐어, 그럼 우리 그만해, 이렇게 되면 안 되지만, 그럴지라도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일을 멈추지 않고 우리가 주님 안에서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는 일, 서로 사랑하는 일을 멈추지 않는다면 그래도 주님께서는 기뻐 받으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아멘.
그런 뜻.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부족한 사람들이 이렇게 모였습니까? 부족한 사람들과 적은 인원들이 이렇게 모여서 주님의 뜻을 이뤄보려고, 주님의 뜻을 이뤄보려고 하고 있는 이때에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이 너무나 큰 우리를 마주한 이 모든 것들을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이루시는 그 예수의 정신과 우리 안에 이 착한 일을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그 성령으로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힘으로 할 수 있냐 했을 때 감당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지만 우리가 우리를 끝까지 낮추고 자기를 부인하고 <clears throat> 예수께서 지고 가신 그 십자가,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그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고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대신해서 지고 간 그 십자가를 이제는 그 은혜를 받은 자로서 내가 짊어지고 내 십자가 내가 짊어지고, 교회에서도 십자가 진다는 게 뭡니까?
아멘. 아멘.
낮아진다라는 거거든요. 혹시라도 누가 나를 오해하고 교회에서 분쟁으로 막 나를 몰아가는 일이 있어도 내가 나를 막 변론하고 주장하고 야, 나 아니라고, 이게 아니라 아, 주님도 아무 말 하지 않으셨다. 주님만 아시면 족하리. 이렇게 입을 다물고, 그러면 마침내 주님은 그 오해를 벗겨주시고 누명을 벗겨주시거든요.
아멘.
그랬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 그 또 나를 오해했던 자들이 아, 너무 미안하다. 야, 정말 미안하다. 그런데 너 왜 말하지 않았어? 너 왜 말하지 않았어? 야, 이것이 예수 믿는 자의 덕이구나. 우리도 이와 같은 사람이 되어야 되겠구나. 이러한 믿음의 덕이 우리 안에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자라나가서 우리를 만나는 사람들, 특별히 가족들, 우리 가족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인가구원이 꼭 이루어져야 됩니다.
아멘.
꼭 이루어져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먼저는 내 친족을 돌보지 않는 자는 불신자들보다 더 나쁜 자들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지나가는 사람들한테는 예수 믿으세요 하지만 정작 내 가족에게 예수 믿으라는 말을 못한다면 그러면 내 가족은 지옥 가도 되냐는 거예요. 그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가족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믿음의 덕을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다음은 못하신 것은 내일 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실 때 주님, 오늘도 우리의 하루의 삶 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 줄 모릅니다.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 기쁜 일이 가득할 수도 있고 슬픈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되겠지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일이든지 우리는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아뢰어서 이 세상 염려를 초월하여 주님이 주시는 참 평안, 참 빛 되신 그 예수의 사랑이 우리 안에 가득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안에 이러한 사도 바울의 정신을 조금이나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